안녕하세요. 타로나인입니다. 오늘은요, 사자자리 분들의 3월 상반기 1일부터 15일까지의 운세를 볼 거예요. 제가 상반기나 하반기 이 월운을 볼 때는요, 거기에 따른 그 신월이나 만월, 그러니까 보름달하고 뭐 초승달 그런 에너지를 같이 끌어다가 보는데요. 지금 요번에 여러분이 보실 요 상반기 에너지는요, 2월 28일, 그러니까 2월의 마지막 날이죠. 다음 주 금요일, 오전, 한국 시간으로 오전 9시 44분에 물고기 자리 9도에서 신월, 그러니까 초승달이 일어나요. 그래서 이제 그 에너지를 끌어다 보는 거기 때문에 3월에 그 전반기 에너지이긴 한데요. 이게 좀 빠르면은 여러분들한테 2월 말부터 들어오는 에너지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그래서 여러분들의 특히 사자자리 분들, 레오, 사자자리 분들, 리오 그분들의 요 지금 상반기, 3월 상반기 운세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지막 두 장 더 뽑도록 하겠습니다. 카드가 전부 다 나왔고요.
자, 사자자리 분들, 자, 이 리딩은요, 여러분이 알고 계시는 그냥 별자리 있죠? 태양 별자리, 생년월일에 따른 별자리가 사자자리인 분들이 보셔도 되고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아시는 분에 해당하는 거긴 하지만, 내가 태어난 시간에 따른 별자리라고 있어요. 그 상승궁 별자리가 사자자리이신 분들이 봐도 괜찮고요. 그 다음에 나의 달별자리, 나의 그 사자자리 부분에 이제 달이 있으신 분들이 있어요. 그 별자리로 보셔도 굉장히 잘 맞을 거예요. 그래서 요 세 가지 별자리 중에 나랑 제일 잘 맞는 거가 분명히 있거든요. 네, 그런 쪽으로 이제 에너지를 이렇게 집중을 하셔서 더 맞는 쪽으로 별자리 쪽으로 들어주시면 되고요. 지금 사자자리 분들의 그 에너지가 굉장히 좋게 나왔어요. 3월 보름 동안 이 사자자리 분들의 에너지가 그 상반기에 굉장히 좋아요. 이 정도면 되게 좋다고 보는 게 맞고요. 일단 이 금전적인 게 지금 먼저 나오는데요. 요번 상반기에 사자자리 분들은 금전적으로 굉장히 좋으세요. 금전적으로 좋다는 거는 일단요, 두 가지 의미가 있는데요. 여러분들이 받아야 하는 돈이, 당연히 받아야 하는 돈 있죠? 내가 일한 돈, 그리고 아니면 나의 당연히 이 결과에 따른 그 성과로 나한테 주어져야 하는 이 돈, 그 돈을 지금까지 조금 못 받으셨거나 아니면은 좀 되게 거기에 목이 말랐다, 거기에 굉장히 내가 기다리고 있었다, 그런 돈이 들어와요. 이게 월급일 수도 있고 어떠한 받아야 되는 돈인데 지금 못 받은 돈일 수도 있어요, 지금까지. 근데 그게 3월 상반기에 여러분들한테 주어진다고 와요. 그래서 굉장히 기쁘실 거예요. 그 마른 논에 물 붓듯 약간 지금 그런 에너지가 같이 오는데요. 여러분들 그래서 그 돈을 수령을 하실 수가 있다는 에너지가 지금 제일 처음으로 나왔고요. 그리고 여러분들한테 지금 어떠한 에너지가 같이 나오냐면요. 이 사자자리 분들이요, 이 상반기에 굉장히 영적으로 변해요. 영적이라는 건 뭐냐면 예를 들어 종교를 가지고 계신 분은 종교에 좀 더 이렇게 깊이 들어간다든가, 아니면 항상 뭐 다른 차원 혹은 어떠한 뭐 이렇게 뭐 그런 거 있죠. 뭐 카발라라든지 아니면은 뭐 헤르메틱이라든지 그런 쪽 약간 신비주의 약간 아니면 그런 거라든지 다른 어떠한 그 나의 무의식의 세계 그런 쪽으로 좀 많이 알고 싶으셨던 분들, 그런 쪽으로 좀 심취하고 싶으셨던 분들한테 굉장히 좋은 결과가 있어요. 굉장히 좋은 결과가 있고요. 이번 보름 동안에 그런 거에 대한 연구를 하신다든지 그런 거에 좀 집중해서 내가 뭔가를 좀 알아내고 배우려고 하시고 하시잖아요. 그러면 여러분들한테 도와주는 그런 힘이 있어요. 이거는 이제 인간의 힘이 아니고요. 좀 이제 하늘에서 부어주는 건데요. 뭐랄까, 특히 이제 천사로는 미카엘 천사가 나와요. 미카엘 대천사가 나오는데 미카엘 대천사가 여러분들한테 그 지혜를 주는 좀 그런 게 있어요. 그래서 깨달음, 각성, awakening 좀 그런 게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여러분들한테 이제 해당하시는 분이 요걸 들으시면 좋겠어요. 그래서 사자자리 분들한테는 어떤 깨달음이 있다. 어떠한 그 단순히 얘기하면 생각의 변환이라든지 생각의 전환이라든지 몰랐던 걸 알게 된다든지 약간 그런 에너지가 같이 오는데, 그 에너지가 여러분들한테 굉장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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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강해요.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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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강해요. 그래서 여러분들 그 궁금하셨던 거라든지 아니면 어떠한 지혜, 지식을 구하고 있었다. 그러면은 꼭 이게 그런 영적인 분야가 아니더라도 여러분들한테 그 이 3월 보름 동안 깨달음이 확 와요. 여러분이 그 원하시고 진짜 원하시고 거기에 조금만 더 깊숙이 들어가신다면은 나머지는 제 다른 차원의 존재가 와서 여러분들한테 도와서 그 결과가 여러분들이 예를 들어 눈먼 장님이었다가 눈먼 봉사였다가 갑자기 눈을 번쩍 뜨게 되는 지금 그런 에너지가 같이 나와요. 네, 그래서 이거 3월 보름 동안에 아마 경험을 해보시면 여러분들한테 이번 삶에 있어서 이 생에 있어서 잊지 못할 그런 체험이 아닌가 저는 지금 그렇게 생각이 들거든요. 네, 그리고 이제 계속해서 리딩을 사자자리 분들 걸 해나가 볼게요. 이 리오분들 같은 경우에는 그래서 금전적으로 여러분들 아까 제가 처음에 주어질 게 주어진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그게 주어져서요. 여러분들이 그 가정도 굉장히 화목해져요. 여러분들이 그 가장으로 계신다든지 아니면 여러분들이 뭐 자녀라든지 그건 알 수 없지만 여러분들의 가정이 되게 좀 풍족해지고요. 가정이 화목해져요. 당연히 우리가 이제 가정은 사랑으로 어떠한 연합으로 이루어진 존재긴 한데요. 당연히 이제 금전적인 거, 현실적인 게 뒷받침돼야 그 가정이 더 잘 이제 좀 화목할 수 있다는 건 여러분들 모두가 아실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주어지는 돈으로 인해서 내가 당연히 받아야 할 거를 당연히 받음으로 인해서 여러분들의 가정이 그 원래 있던 돈에 여러분들이 받았던 그 돈까지 합해져 가지고요. 굉장히 뭐랄까, 네, 굉장히 뭐라 그러죠? 이게 좀 부유해지고 화목해진다? 꽉 채워진다. 지금 그런 에너지가 굉장히 많이 와요. 그래서 가정의 화목, 좀 평화 그런 게 좀 있고요. 아니면은 이제 좀 가정 그 요번 보름 동안에 그 여러분들 가정에 조금 약간 아프셨던 분들이 있다면은 그분들이 건강이 좋아진다든지 장수하시는 그런 에너지가 지금 같이 나오고 있어요. 근데 그리고 지금 여러분들한테 그 요번 그 보름 동안 어떠한 그 소식이 날라 들어오는데요. 이 소식은 아마 일에 대한 소식일 확률이 되게 높고요. 일이나 금전에 대한 소식일 확률이 굉장히 높고, 이 소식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이 생각도 안 하고 있던 타이밍에 확 들어와요. 근데 이 소식이 뭐 좋다 나쁘다 이건 솔직히 여기서 나오지 않아요. 근데 지금 전체적인 카드나 요 배치를 봤을 때 이 소식이 굉장히 좋을 확률이 높고요. 혹은 이 소식이 있잖아요. 그 여러분들한테 이 금전이나 일에 대한 게 아니라면요. 아까 말씀드린 그 어떠한 깨달음, 깨우침, 깨어남, 그러한 눈을 뜨게 됨, 확 알게 됨 그런 거에 대해서 이게 정광석화라고 하나요? 그 번개처럼 확 올 수가 있어요. 여러분이 생각지도 못했는데 갑자기 확 깨달을 수가 있어요. 지금 그런 에너지가 같이 와요. 그래서 그 중에 하나니까 이제 상황에 맞게 한번 이제 그거를 받아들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 사자자리 분들한테는 여러 가지 리딩이 지금 제너럴로 오는데 두 가지 리딩이 와요. 첫 번째는 여러분들이 그 일을 하시거나 하는 데 있어서 어떠한 제안이 들어옵니다. 제안이 들어오는데 두 가지가 들어오는데요. 두 가지의 성향이 좀 달라요. 두 가지의 성향이 하나는 되게 좀 돌려서 얘기하고 좀 이렇게 좀 세련되게 감수성 있게 조금 여러분들한테 접근하는 사람이 있고요. 두 번째는 굉장히 불같이 뒤끝 없이 그리고 솔직하게 여러분들한테 저돌적으로 달려드는 사람이 있어요. 근데 이 두 사람 다 여기서는 좋다 나쁘다 얘기를 하지 않고 있고요. 이 두 사람 다 여러분들이 제안을 들어보시고 판단하면 될 것 같고, 혹시 이게 지금까지 지금 결혼을 안 하시거나 결혼을 생각하시거나 아니면은 뭐 연애를 하고 싶으셨던 사자자리 분들이다 하신다면은 여러분들한테 요번에 그 상반기 중에요. 두 명의 남자나 두 명의 사람이 들어올 수가 있어요. 그 성향은 아까 방금 말씀드린 그렇게 정반대되는 사람인데요. 요런 거에 대해서도 여러분들이 이분하고 뭐 사귀어 보시면서 아니면 이분들을 알아보시면서 그분들과 좀 더 가정을 이루고 싶은 사람, 그리고 그분들 중에 조금 더 이렇게 좀 뭐랄까 가정적인 사람, 조금 더 따뜻한 사람을 고르시는 게 조금 더 맞다고 여기선 에너지가 같이 나와요. 사랑에 대한 에너지는요. 네, 그래서 사자자리 분들은요, 지금 이 3월 이 뭐랄까 전반기 1일부터 15일까지 이 상반기가 굉장히 뭔가가 나쁜 의미가 아니고 좋은 의미에서 정신이 없어요. 예, 좋은 의미에서 지금 굉장히 정신이 없고 뭔가가 되게 빠르고 되게 좀 뭐랄까 되게 좀 이렇게 여러 가지 이벤트가 확확확확 벌어지는 약간 그런 상반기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참고하셔서 3월 상반기 잘 보내시고요. 네, 사자자리 분들 리딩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